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제철 자리돔. 이렇게 생긴 작은 돔과예요. 그래서 자리돔. 여름이 제철인데요. 항상 맛있게 먹긴 하는데 뼈가 진짜 억세서 먹을 때마다 무서워요. 조심히 씹어야 돼요. 여기는 뼈채 세로로 썬 거, 이건 포 뜬 거, 이건 자리돔 구이, 요거는 자리돔 된장 물회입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경탁주. 된장물회. 후덜덜. 꾹꾹 씹어.
맛있다. 고소해. 아, 맛있다.
최고야.
조심조심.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리돔 회랑 자리돔 구이, 자리돔 물회까지 먹어보았는데요. 자리돔은 진짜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먹을 때마다 진짜 겁나는데 이 뼈가 파삭하는 식감과 고소함이 너무 좋아서 제철에 찾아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구이도 진짜 맛있었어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